문법 문제 풀이 해볼게요. 11번 문제 먼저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정답률이 52%밖에 안 되는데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운 변동에 교체, 첨가, 탈락, 축약이 있는데 음운 변동의 결과로 음운 개수가 변한다. 아닐 수도 있고, 분절 음운인 자음과 모음은 모여서 음절을 이루는데 음절은 발음할 수 있는 최소의 단위로 음절의 유형은 크게 모음, 자음, 모음, 모음, 자음, 자음, 모음, 자음으로 나눌 수 있다. 자료의 밑줄 친 부분을 중심으로 음운의 개수 변화와 음절의 유형을 탐구해보자. 그럼 이제 문제에서 묻는 게 음운 변동에서의 개수 변화를 파악하라는 거랑 음절의 유형을 파악하라는 건데, 놓치지 말아야 될 중요한 내용은 이거였던 것 같아요. 음절의 개념이 음절은 표기 단위가 아니라 발음할 수 있는 최소 단위라는 점, 발음이라는 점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1번 선택지부터 볼게요. 노인. 노인은 탈락의 결과로 음운의 개수가 줄었으며 했어요. 아, 여기 히읗이 탈락했죠? 그래서 음운의 개수가 하나 줄었고 여기까지 맞습니다. 노는, 요 노는 음절 유형이 자음 더하기 모음이다. 니은 더하기 오니까 맞는 설명. 그 다음에 2번 한여름은 첨가의 결과로 음운의 개수가 늘었으며, 그러면 단순히 봐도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옆에다 적어볼게요. 한여름이 한여름이 될 때 이응이 니은으로 교체된 게 아닌 거죠. 요 초성에 있는 여는, 이응은 모음 단독으로 음절을 구성한 겁니다. 이 이응은 음가가 없는 거라서 모음만 있는 거예요, 원래. 이거 원래 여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체가 아니라 없던 니은이 새로 생긴 첨가 현상이 맞고, 따라서 음운의 개수가 플러스 1 늘었으며 녀는 음절 유형이 자음 모음이다. 역시 맞는 설명이에요. 3번 읽기는 탈락의 결과로 음운 개수가 줄었으며 했어요. 읽기는 탈락의 결과로 음운 개수가 줄었다. 다 해볼게요. 읽기는 읽기, 읽기 이렇게 해서 변화가 일어난 거죠. 읽기, 읽기. 그래서 된소리 되기에 교체가 일어났고요. 경음화. 그 다음에 리을 기역에서 기역이 탈락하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따라서 음운 개수가 줄었으며 맞고, 일은 음절 유형이 모음 더하기 자음이다. 이것도 만든 설명이죠.
4번 독서는 첨가의 결과로 음운 개수가 늘었으며 했는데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 유형. 독서가 될 때 결국 변화는 시옷이 쌍시옷이 된 건데 쌍시옷은 하나의 자음이죠. 된소리라는 하나의 자음이지 시옷 더하기 시옷이 아닌 겁니다. 따라서 첨가가 아니고 교체된 거죠. 음운 개수가 늘었으며가 틀렸고요. 써는 자음 더하기 모음이 맞죠. 그래서 4번이 적절하지 않은 선택지였습니다. 맞는은 교체의 결과로 음운 개수는 변동이 없다 이랬는데요. 교체가 두 번 일어납니다. 음운 개수 변동 없고 많은 자음 모음 자음의 구성을 보이죠. 그래서 4번이 답이었어요.